오케이.
아니잖아. 너 아까 전에 크게 만들라더니 에라이 진짜 머리 쓰는 척하면서 진짜 충만이보다 못하는 게 까불어. 너는 충만이 선에서 정리되는 거야. 으대 마크3. 우와
자, 시작됐습니다.
우와, 방탈출 같은 건가?
Funny how 맞아, 맞아.
잡으래. 잡았어. 오, 들고 가자.
갑시다. 오잉.
야, 나 체스 몰랐는데?
때려봐. <laughs> 안 되네.
물리 체스! 물리!
<laughs>
물리! 물리! 아이, 안 되네. 어?
들었어?
이제 가자. 좋아요. 쉽네.
This orientation will adapt you to eyelids, our interactive, lucid induction dream state in which.
오, 자각몽 상태래요, 지금. 오른쪽을 클릭해서 회전하기. 아, 이렇게 클릭한 상태로 나 이게 다 볼 수 있는 거구나.
아하. 네.
일단 이해했어.
일단 이해했어. 이해 못했어.
<laughs> 국룰이죠.
이해했어! 뭔데, 누나?
모름. <laughs>
누나도.
어떻게 하면 작게 돼. 거기 내 막 작아지지.
아, 그러면 다 이쪽으로 가면 돼. 아, 야, 이거 그거잖아. 아, 개쉽네. 아, 너. 그럼 여기서 이거 버튼 눌러. 아, 어떻게 지나가지? 야, 원금아, 너가 누르고 있어라.
못 지나간다.
아이씨. 이런 게 없네. 어떻게 오브젝트를 가지고 지나가지? 얘 들고 가야 되는데.
No object. 못 지나가는구나.
호이. 아이! 야, 옆에서, 아, 그게 나, 아, 그게 아니라, 아이, 뒤로, 아, 1년, 아이.
훈수 오지네, 진짜. <laughs> 눈 나와서 해봐, 그럼 눈 나와서 해봐.
누나 해볼래?
눈 나와서 해봐.
누나 한번 해볼래?
먼저 해.
<laughs> 먼저 파악한다고.
<laughs> 워워워워워. 내가 봤을 때는 저걸 밟고 저 건너편에 있는 걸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원근법을 활용하면은, 아니지, 서서 원근법을 활용해서 빼올 수 없을까?
이야!
그래, 오른쪽으로 조금 조금 가봐서 일단 저걸 봐봐. 저 상자를 봐봐. 잡을 수 있어?
이! 오, 잡히네? 이게 잡히네?
오케이.
아니잖아. 너 아까 전에 크게 만들라더니 에라이 진짜 머리 쓰는 척하면서 진짜 충만이보다 못하는 게 까불어. 너는 충만이 선에서 정리되는 거야. <laughs> 으대! 이놈 자식! 냠냠 good. 아, 저기로 나가야 되는구만. 미끄럼틀.
오케이. 좋아. 모르면서 오케이. <laughs> 원금 누나 너무 뻔뻔하게. 오케이. 뒤에서.
오케이.
<laughs>
나 이거 키우고 싶어. 근데 여기서 다 안 커져.
가까이 가서
이게 최고로 멀어질 수 있는 거리인데.
화면 절반 정도 얘를 키워놨잖아.
응.
이렇게 집어. 그 다음에 뒤로 쭉 빠져. 그냥 이 보이는 그림으로만 봤을 때 치즈랑 문이랑 이제 치즈가 크게 보이지. 이게 실제가 되는 거야.
야, 원구마.
뒤에 있어. <laughs> 피해 다닌다, 피해 다닌다.
알겠어? <laughs> 이렇게 하는 거래.
<laughs>
잘 한번 얘들아 머리를 굴려보자 우리.
위, 오! 위에 뚫린 거 아니야?
호이!
동, 오. <laughs> 야, 야, 바람 불어, 바람 불어!
오케이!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laughs> 흥선이 팀 나왔다. 제일 작게 한 다음에.
아, 흥선아 제일 작게 하라고? 완전 조그맣게 만들었어.
그 다음에.
누나는
<laughs> 나이스!
와! 좋아, 좋아.
이렇게 흥미진진한 게임이네.
쉬운데?
재밌네.
좀 더 어렵게 해줘.
<laughs> 역시 우리를 막을 순 없지, 이 정도 난이도는.
그럼?
<laughs> 이 훅 들어오는 거 보이죠? 쌉이 들어오는 거 보이죠? 얘기할 때마다 맞장구 쳐주는 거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저 케이크가 아까 그 케이크다.
그렇네. 근데 벽이 있다.
응?
험.
이게 레 아닌가? 훔쳐볼까? 아, 저로 가면 되나봐.
저기에 뭐 놓는 게 있어?
아니네. 저쪽도 보자. 어이. 또 틈새 시장. 저기 뭐지? 저거 문인가? 어?
저기도 문인데 버튼은 없어.
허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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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양반김씨 체면 챙겨주자.
꼬립! 아유, 청소 아줌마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야, 어떡해?
새 학생.
이제 못 꺼내. <laughs>
<laughs> 재시작을 하는 게 빠른 해결일 것 같아. 체크포인트 레벨 재시작.
레벨 재시작.
아, <laughs> 바보땡, 바보땡. 아.
아이, 레벨, 여기까지가 1레벨인 줄 몰랐어. 미안해. 아, 이 레벨이 이렇게 길 줄 몰랐지. 내가 할게. 놀고 있어. 내가 할게. 아, 너 다 했잖아, 여태까지. 아이, 깜짝이야. 죽이지 말자, 사람을. 사람 죽일 필요 없잖아. 제가 조금만, 조금만 앉아 계시면은 금방 이렇게 쭉 해드리겠습니다. 누나가 해요.
이거 내가 이미 다 깬 길인데 으쓱으쓱 하는 거 완전 꼴보기 싫은데.
그래, 맞아. 맞아. 좀 별론데? 너무, 너무 잘난 척 하지 말기. 대신 조건이에요.
부다닥! 빠르게 들어가면 돼요. 부다닥! <laughs>
<laughs>
다다닥!
맞아. 맞아. 여기서 이걸 가져가는 거였어. 그지?
그치, 그치.
응, 맞아, 맞아.
<laughs> 에라이씨. 너 방송 안 보니?
누나 뒤에서 타이밍 맞춰서 훅만 눌 줄 알지. 이거 뭐, <laughs> 이거 게임 안 보는데? 이건 약간 성의 문제야, 누나.
<laughs>
왜 우리 방송 안 봐? <laughs>
계속 훈수두고 있었는데.
근데 이걸 왜 못해?
왜 못해, 왜 못해?
<laughs> 왜 못해, 근데 이걸 누나.
아니, 무슨 기억력이 붕어야?
<laughs>
봉금이야, 봉금이?
30분 안에 여기 못 탈출하는데 제가 10,000원 걸게요.
밥 먹고 왔는데 왜 뒤로 갔죠?
<laughs> 그죠? 신기하죠?
<laughs>
<laughs> 우리도 신기해요. 도루마무 됐어요.
원금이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대신 누나 30분까지 여기 탈출 못하면 나한테 10,000원 줘요. 콜?
나도.
콜? 약간 돌아가신 아버지 유품이라고 제발 넣어달라고 사정하면 넣어주지
양말 속에 숨겨.
아버지 살아계시거든요?
않을까? <laughs> 아, 미안합니다. 상황극을 이렇게 받으면 내가 쓰레기가 되잖아요. <laughs> 나를 쓰레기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누나.
<laughs>
10.
고!
아니야, 끝났네. 노는 사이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 노는 사이에 끝났네.
아이고.
놀던데.
아이고, 아이고, 누나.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잘 먹을게요.
10,000원, 10,000원.
10,000원, 10,000원.
10,000원으로? 그러면 이번에 지면 너 6만원어치 쏘는 거야, 우리한테?
10,000원, 10,000원, 10,000원.
아니, 아니, 체험하다.
그래, 세아, 1대1로 해요.
아, 우리 둘만?
1대1로 해. 1대1 능지 대결.
1대1로 10,000원?
오케이, 콜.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시작.
원검 누나가 기대하고 있는 그림. 왜 안 눌리지? 씨. 왜 이건 안 눌리지? 이상하다. 왜 클릭이 안 되지? 나 어떡해. 누나한테 10,000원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어떡하면 좋아. 왜 안 눌리지?
<laughs> 김세아, 잠깐만, 잠깐만. 아, 김세아, 4분 남았어. 야, 김세아, 다시 넣어, 다시 넣어. 4분 놀아, 4분 놀아. <laughs> 4분 놀아. <laughs>
자, 저한테 2만원 빚지셨습니다.
좋아. 집단지성, 우리 3명 IQ 모으면 몇이야?
그래, IQ 셋이 모으면 그래도 85는 나와.
150인가? 돌고래보다 조금 나은 우리 3전대.
셋이 합쳐서 돌고래 나쁘지 않다.
웃기, 웃기. 이게 집으면은 대각선으로 바뀌어. 이놈 새끼가. <laughs>
이놈 새끼 왜 한쪽으로 휘어서 잡아?
오.
아, 깜짝이야.
어?
부셔졌다, 벽.
띠용?
어라라.
띠로리?
어라리.
이거 어떻게 된 기야?
오, 이렇게 갈 수 있네.
아. 아니야.
들어가나?
여기야, 여기. 왜냐면은, 이 봐봐, 이거.
근데 저거 퍼즐 안 깨고 그냥 지나가.
아!
우와!
이거 뭔지 알지? 김세아, 준비됐어? 볼 준비됐어? 볼 준비됐어? 얍, 얍, 얍. 여기, 얍.
뭐야? 됐다, 됐다!
또독!
와, 대박, 손.
와, 개신기해. 아, 이게 프로그래머 입장이니까 이걸 코딩을 어떻게 해야 이따위 <laughs> 신기한 현상이 나올 수 있는 거지, 이러면서.
그렇네. 진짜 이걸 코딩으로 어떻게 했냐?
<laughs>
저기랑 맞춰야 되나봐.
요거, 아, 그렇네. 여기 이렇게 딱 맞추세요라고 하는 포인트가 있네.
야, 구현 잘 해놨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써?
와.
우와, 개쩐다.
우와. 방송에 못 써먹어, 이런 거?
이런 거 착시 안 되나요? 집어넣고 딴 데다 갖다 놓으면 이렇게 커지고 이런 거 안 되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
걸.
해보지도 않고 요즘 애들은 저래가지고 입으로만 안 된다, 된다.
그렇습니다, 세부장님. 요즘 개발자들이 다 이렇습니다, 세부장님.
아유. 맨날, 회사 돈만 받아먹고 하는 거는 하나고도 없고, 아유.
무조건 안 된다, 모르겠다라고만 하면은 그냥 다 세상이 끝나는 줄 압니다, 세부장님.
그냥 최소한 것만으로 다 하려다고 얘 나 때는 말이야. 회사를 위해서는 뼈 아주
보자. 기둥으로 뭔가 하는 것 같은데, 기둥 플레이라는 것 같은데.
잘 가지고 올 수 있나?
어? 우와!
만져진다! 우와, 누나 한 건 했어!
와, 미쳤다.
요!
내가 맞췄어.
<laughs> 좋아한다,
내가 맞췄다고.
<laughs>
좋아한다.
내가 맞췄어.
잘하는데! 느낌!
우와.
관찰력이 중요한 문제.
나이스, 우리 누나!
아닐 거야. 옆으로 가고 있어.
아, 깜짝이야. 미안합니다.
아, 사람 놀랬어!
아, 개웃기네. 아, 개웃기네.
<laughs> 놀래키면 일찍 죽어요. <laughs> 너무 어둡다. 우리 조명을 또 못 드나?
아니요. 조명 안 들려요.
안 들어지네.
그렇다면 여기까지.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귀신 나와야 돼.
아, 끝판이요?
끝판 안 깨요?
이거 이제 3스테이지라는데? 3분의 1 정도 했대. 기다려보자. 얘 삐딱해, 얘 왜? 얘도 삐딱해.
삐딱삐딱해, 지금.
근데 안 클릭되고요. 얘도 안 클릭되고요. 얘도 안 클릭되고요.
복도에서 벽으로 한번 이동해보래.
복도에서 벽으로.
약간 뭐야?
어?
오케이, 나 이해가 안 돼.
여기는 그러니까 벽에 가려서 안 보여졌던 길인데 이렇게 가서 보면 보이는 길이야.
아, 숨겨져 있는 길이었나봐.
야, 이렇게 불도 없이 가라 그러면 이거 어떻게 가나 이거.
이건 능지 게임이 아니다.
이거는 약간 비겁했다.
에이, 진짜 용량 채우려고 또, 에이.
비겁했어. 에이, 비겁했어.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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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야, 이거 약간 여기 시스템 위험한데?
Die die die. <laughs> Die 어특 쏘다.
다이어트 소다.
<laughs> 야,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
<laughs> 다이다이 다이어트 소다.
야, 이렇게. 야, 누가 적재, 이거 여기다가 따랐어?
<laughs>
누가 여기다 적재했어?
아따.
쉬어. <laughs> 우리 지금부터 가장 먼저 소리 지르는 사람이 뭐 할까? 다음에 커피 사오기? 오! 나야?
<laughs> 잘 먹겠습니다, 과장님.
<laughs>
<laughs>
아니, 하자고도 안 했잖아. 동의도 안 했으면서. 아이, 좀 억울한데? 조금 억울했지만.
아, 흥선이 신나서 유튜브가 막 적는다.
<laughs>
<laughs>
야, 내 사주고 싶었다.
그런 거지.
쏘고 싶었어.
고맙습니다. 이번엔 뭐 할래?
지금부터 먹을까?
먹을래? 팀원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머리를 조아리면서 세배해주기.
지금부터 소리를 지르시면
흥선이 화면 봐야지, 일로와.
일단 웃는 상으로 해놓고 일로 와. <laughs>
<laughs> 자, 웃는 상이에요.
웃는 <laughs> 상으로 해놓고.
맞아.
아, 가능하지. 가능하지.
아, 내 뒤로 오지 말라고, 니. <laughs> 진짜 누나 미쳤나봐.
<laughs> 걸렸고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나 이렇게 물었다.
Dr.
이제 보내줘.
Pierce is frantically submitting numerous spelling
<laughs>
<laughs> 이제 집에 가고 싶어.
and grammar mistakes into the standard orientation protocol in a desperate attempt to
야, 보내줘.
잠에서
counsel you.
아이, 가자.
깨어나야 집에 가지.
I have no subroutine to correct these errors
김세아, 일어나. 집에 가게. 왜 엔딩 쳐?
아, 이거 이래서 투수하는구나.
of the standard orientation protocol.
<laughs>
You will not receive these
아, 집에 갈
재밌네.
messages. They would not make VR has never been a mistake.
거야. 부럽다.
I can help you, but I also do not know
아,
어이, 누워서 방구만 끼고 있는 저거.
how.
집에 가자.
Transmission ends.
여기까지 합시다.
오케이, 여기까지. 충만아, 집 가서 마저 해줘라. 궁금하다. 마지막 어떻게 될지.
<laughs>
이거 집 가서 마저 해주면 안 돼?
궁금하신 분들은 게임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laughs>
안녕, 세바.
안녕. 내일 봅시다.
내일 봐요. 빠빠링.
빠링.